자, 반갑습니다. 이어서 팔 레벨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능력치 아이템 빨리 먹고 싶긴 한데 힘이 십삼까지 그래도 빨리 찍어야 편하지 않을까 해서 제 힘이 구, 그 다음에 레인지 이, 그 다음에 launch 삼, 점프 일, 그 다음에 힐 오고, 그 다음에 윙이 일입니다. 능력치를 사놔야 이제 상점에서 힘이 잘 뜨기 때문에 안 먹는 건데 육 레벨부터 스태미나가 없으니까 확실히 파밍하는데 굉장히 너무 느릿느릿해가지고 많이 답답했는데 힘이 구니까 이제 다음 레벨에 두 개 나오면 십, 십일, 그 다음에 또 두 개 나오면 십이, 십삼, 그러면 만렙이죠. 그래서 지금 팔 레벨 끝나고 두 개 먹고 구 레벨 끝나고 두 개 먹으면 십 레벨부터 오버차지가 생기는데 그때는 몬스터를 떨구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꼈어? 오리? 좋습니다. 로브가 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넣고 등지고 있으면 당할 수가 있으니까 아직 로브가 있는지는 모르겠고요. 지금 본 게 눈이랑 오리랑 셰프, 보타이, 로브. 우와! 으! 으! 나 안 죽겠지? 오케이. 한번 때리게 만들고. 뭐야, 점프해. 어?
와, 이제 그냥 올라간다. 날개가 아마 일일 텐데? 날개 일이고 런치가 삼인데 날개는 많이 안 찍어도 되겠네요. 로브. 떨구는데 어디지? 여기. 아니요, 그냥 코를 만져서. 오케이. 오케이. 집이 어디지? 옆에서 나온 반칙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팔 레벨 끝. 와, 힘이 하나밖에 안 떴네? 계획이 틀어졌다. Q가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거 살 거 없나? 오케이. 크리스탈 다 사자. 어? 내가 좋아하는 거 나왔다. 끝났다. 와, 이게 십이 케이밖에 안 해? 저 엄청 좋은데? 와, 게이지 짱 많이 쳤어. 오케이. 이거 먹고 Let's go. 이 기절총이 사기인 게 뭐냐면 이번에 또 버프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몬스터를 다 잡고 올게요. 지금 기절총 하나면 될 것 같거든요. 구 레벨이죠. 구 레벨이면 이제 여섯 마리가 아니고 일곱 마리입니다. 몬스터가 저쪽에 몰려있을 거예요. 막다른 길 이런 데는 없고 이쪽에 다 몰려있을 텐데. 너 일로 와봐. 어, 야, 사이즈가 오케이. 딱, 딱이다. 히든. 두 마리 잡았고.
세 마리. 아이. 네 마리. 살포시. 멘탈리스트 어디 갔어? 몇 마리지? <laughs> 오. 기절총 필요도 없다. 그냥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 마리 남은 거 아닌가? 어, 스태미나 먹을까? 어, 너무 답답한데? 이거 레이저 필요가 없다 이제. 라스트. 가자. 와, 돈 짱 많다 진짜. 힘이 두 개가 떴다. 돈이 남는다 이제. 육 레벨이랑 칠 레벨은 그래도 긴장감 있게 게임을 했는데 팔 레벨, 구 레벨은 지금 굉장히 쉬워요. 이게 힘이 구가 찍혀서 십삼짜리 빼고는 다 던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쉬워진 것 같고, 근데 이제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몬스터 낙사, 그러니까 낙 데미지가 줄어들어서 이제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몬스터가 떨어져도 잘 안 죽을 텐데 일단은 좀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. 레인지 세 개랑 힐 두 개. 이거 솔직히 힘 일 남아서 다 먹어도 되거든요.
그냥 다 먹어. 자, 이렇게 되면 힐 칠, 스태미나 사, 점프 일, 런치 사, 스피드 삼, 힘 십이, 그 다음 레인지 오, 그 다음에 앉았을 때 스태미나 차는 속도 두 개 먹었는데 좀 늘어났나 볼까? 어, 조금 빨라진 것 같고, 그 다음에 윙 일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십 레벨이죠. 여기부터는 그거죠. 오버차지 생기고 페널티가 반달인가? 반달. 오버차지 생기고 몬스터가 이제 떨어졌을 때 낙 데미지 덜 받고, 그 다음에 트럭 킬러가 체력 이십오 채워준다. <laughs> 너무 과하게 샀다. 자, 가보죠. 다 먹었으니까 신나게 한번 달려보자. 몬스터 처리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맵을 다 밝히고 오는 걸로 할게요. 사냥꾼이 안 보이네요. 사냥꾼. 사냥꾼 힘 오 넘으면 넘어뜨릴 수 있다고 해서 실험을 해봤는데 잘 넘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보여드리려 했는데 와우, 사냥꾼이 안 나오네요. 일단 여기 하나, 헤드맨. 오케이, 헤드맨 일로 와봐. 혼자 와야 돼, 혼자. 스태미너 좀 채우자. 하나, 둘, 아 맞다, 오버차지 있지? 아, 오버차지. 어, 근데 오버차지 전에 잠깐만요. 와, 이거 오버차지 때문에 넘어뜨리는 거는 보여드렸죠? 이렇게 하면 넘어지는데, 으악!
원래 이게 안 됐거든요? 넘어뜨리는 게. 베타에서 안 되게 바뀌었다가 다시 되게 바뀐 겁니다. 자, 몇 마리 잡았지? 헤드맨 잡았고, 헌트맨 잡았고, 셰프 잡았고. 헌트맨 또 있네. 어? 아, 맞다. 얘 던질 수 있지? 얘들아, 조용히 좀 하면 안 되냐? 사냥꾼 이렇게 많이 보고 싶진 않았는데. 먼저 다 잡은 것 같은데? 우리가 마지막 아닌가? 맞아? 너 어디 갔니 근데? 너 어디 갔어? 모르겠다. 뭐 있나 체크만 할게요. 오, 깜짝이야. 그 거미야 뭐야? 가만히 있어. <laughs> 가만 기다려. 음, 떨구자. 충전하고. 워워. 아, 딱대. 자.
오케이. 일단 여기가 가장 먼 곳까지 왔는데 가장 먼 곳을 먼저 다 채우고 집으로 가면서 마지막 삼, 사까지 채우고 끝내는 식으로 가장 멀리 왔습니다. 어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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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도 오겠다. 괜찮아. 아, 야! 자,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. 잘못했다. 빨리 일어나도 돼. 이렇게 해야죠. 어? 나와, 이제. 일로와. 사냥꾼 한 마리 더 남았다는 거고. 어? 이렇게 하려 했는데 너무 좁아가지고. 까비. 뭐야? 와, 이제 한 번 안 죽어. 아, 나 저거 먹어야 되는데. 아, 여기 뒤로 때렸네. 아! 으! 아! 아! 낭떠러지 없나? 야, 가만있어. 어? 가만히 있으라. 헤드맨? 아, 헤드맨을 안 잡았구나.
아. 아, 이거 오버차지 아프네? 자, 이제 집 갈 때가 문제인데 사냥꾼한테 맞으면 한 방에 가겠죠? 기절총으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고 그냥 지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헤드맨도 있잖아. 지금 빨리 가야 되거든요? 집이 어디지? 여기다. 없다. 이제 힘은 십삼 만렙. 스태미너 싸니까 스태미너 사고. 이거는 진짜 안 사도 돼. 이제 충분히 잘 날아다니기 때문에 안 사도 되고, 게임 빨리 하기 위해서 스피드 앉았을 때 빨리 채우기, 레인지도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거든요. 더 멀리 날아가? 오까지 찍어? 이거 사자. 이거 있으면 좀 더 편하니까. 다 채웠고 힘 만렙 찍었고 십일 레벨. 원래는 이제 십일 레벨이 마지막이었죠. 근데 지금 난이도가 올라갔기 때문에, 레벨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십이 마지막이고, 여기서부터는 또 다음에 하도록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